여기 이름을 뭐지? 사르니에.
싸니. 싸니즈.
사르니에스. 약간 좀 뭐 스페인인가? 아니면 뭐 사르니에스 느낌, 이런 느낌인데.
몰라.
이렇게 태국 커피들은 이런 개인 샵들의 커피들이 맛들이 보니까 대부분 신맛이 강하더라고. 신맛이 강하고 우리가 이제 맨날 스모크를 타서 그런가 스모크함이 좀 부족해. 이게 볶는 거 타입이 스타일이긴 한데 이게 우유를 이렇게 먹으면 우유 맛이 강해. <laughs> 이거 평가는 인가 아닌데 우리 스타일이 안 맞는 거예요. 원래 이게 탄맛, 이게 스모크함이 좀 많이 배어 있으면 커피 맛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좀 애매하다.
아직까지 커피가 그렇게 맛있는 집을 찾지는 못했어.
맛있는, 그러니까 우리 스타일.
풍미랑 향이랑 스모크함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그런 카페를 아직까지 못 찾았어.
그러니까 볶는 그 단계가 있잖아. 최소한 이탈리안 정도는 프렌치 정도 볶아야 되는 거 아이가. 근데 이 브라우니는 정말 맛있네. 얘는 top이다, top.
이거 먹으러도 그냥 올 것 같다.
브라우니는 어째 잘 만들다.
브라우니.
좀 약간 딱딱한데 좀 전자레인지 좀 데파 좀 미안한데 좀 그래도 안에 초콜릿 덩어리도 있고 위에 소금 뿌렸는데 그게 좀 맛있네.
근데 데워달라면 데워줄 것도 같다. 주방이 있어서.
아, 맛있다.
이게 위에 소금 알갱이가 되게 맛있다.
단짠. 동남아시아에서 먹어본 브라우니 중에서 top인 것 같다.
이 건물이 엄청 오래된 건물이거든.
그런가 보네.
이거를 거의 잘 살려가지고 좀 인테리어가
예. 그 뭐라노?
Industrial 뉴트럴
그거 말, 뉴트로. 그래, 요즘에 그런 것 같아. 위에 나무들 있는 것도
고재 이런 거 핀 것 같은 느낌이 든다.
엄청 잘했네. 인테리어가 좋네.
여기 좀 잘했다.
아, 근데 이 신맛은 나 적응이 안 된다.
네가 너무 스벅에 익숙해졌기 때문이야.
우리나라 사람 자체도 신맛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. 그래서 똠양꿍도 시다고 맛없다고 그러고. 나 여기가 신맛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스타일. 근데 또 베트남은 또 탄맛이 강해.
맞아.
그러니까 우리가 잘 맞거든. 그거는 우유 넣고 연유 넣으면 엄청 맛있거든. <laughs> 쓰고 막
달고 스모크하고 거기다가 막 향도 좀 약간 고소한 향 난다 이가.
쓰다 이가.
그러니까 코코아 향 같은 거.